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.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내가 주님의 모든 계명들을 낱낱이 마음에 새기면 내가 부끄러움을 당할 일이 없을 것입니다. 시편 백십구 편 육 절 말씀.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좋은 땅에 떨어진 것들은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서 그것을 굳게 간직하여 견디는 가운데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다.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 말씀. 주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깊이 뿌리내리고 주님의 영이 내 삶에 좋은 열매를 맺게 하며 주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 이 세상을 주님의 목표를 향해 움직이게 하시니 주님, 이 놀라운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은 주님뿐입니다. 테올레만 웨르크스보보다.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.